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가라 가라. 응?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빵이다. 잠깐만. 제가 왜 잡혀온 거예요 지금? 저 죄진 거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뭐야. 드디어 잡혔구만. 나는 엄청난 죄를 지었어. 제가 무슨 죄를 졌는데요 지금? 바로 잘생긴 죄. 뭐? 잘생긴 죄? 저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그렇다고 가두면 어떡해요. 안 돼! 나 빠져나갈 거야. 넌 여기서 평생 살아야 돼. 쭉! 네, 바로 제가 멋있은 죄로
멋있는 죄로 잡혀.
말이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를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볼까요?
Oh, you.
아우, 너는 너무 잘생겨서 잡혀왔어요.
You're free to go.
너무 잘생겼어요.
Not really, but you've got a package.
뭐죠?
Don't get your hopes up.
네, 어찌됐든요. 오, 뭔가 여기 이제 탈출할 수 있는 게 많이 나왔는데, 그러면 먼저, 로켓가 한 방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쏴볼게요. 와우. 뭐죠? 헐. 네, 여러분 이렇게 죽는 겁니다. 이게 실패 카운트가 있네. 이건 뭐죠? 와우! 순간이동.
Ready? Fire! Oh man.
Oh my god. 아니, 뭘 해야 되지? 이게 뭐죠? 근데 창문으로 가면 바로 떨어져 죽을 것 같아. 정면 돌파? 정면 돌파를 한번 해보죠. 가라 가라. 싸운다. 아!
Wow.
잠깐만. 이게 갈고 나가가지고 뭔가 버튼 누르는 게 있었어. 좋았어. 가라 가라. 좋았어. 빨리 눌러야 돼. 여기 누르는 게 있었어. Come on! Wow! 좋았어. 오, 좋았어. 뭐야? 성공?
Hey, he's escaping.
도망갔다. 선택을 계속해야 되는데 의자. 슈타인데 이거? 좋았어. 던져!
Yo, check.
헐. 아, 잠깐만. 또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가라 가라. 치고! 치고! 와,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이번에는 이거 하면 안 되죠. 바로 의자. 의자로 위로 올라가기. 좋았어. 나왔다! 반대쪽, 반대쪽. 와, 지금 낙하산을 타러 가고 갈지 이거는 쇠살창 같은 거 있잖아요. 퓨 해가지고 맞히는 거. 자, 뚜루뽕. 아, jetpack. 솔직히 jetpack이나 parachute 타고 날아가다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아. 이걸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걸 자꾸 내려가겠다고? 대단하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어쨌든 착취했어요. 뭐야? 뭐야, 깬 거야? Oh my god. 아, 이게 또 여러 가지 엔딩이 있네. 이걸로 한번 여길 까볼게요. 아, 좋았어요. 과연 어떤 게 뭐가 나올지 궁금하거든요. 역시. <laughs> 아, 지금 잠깐만, 이거 뭐죠? 우와, 뭐야? 우와, 신기하긴데? 우와.
Superpower?
헐. I got a superpower. 시간이 또 멈춰있어. 멈춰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엄청 빠른 것 같은데? 벌써 나온 거야? 이렇게 쉽게 탈출? 힘이 빠진다. 이걸로 한번 그럼 다른 걸 한번 해봅시다. 의자 갖고 올라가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뭐지? 다른 길로 왔어 지금. 어두워 어두워.
Get him.
아, 다시 다시. 좋았어. 아, 이번에는 그러면 제가 이거 jetpack 한번 타고 쫙 날아가 봐야겠죠? 아, 역시. 아, 이거 한번 던져봅시다. 어디로 날아갈지. 좋았어! 뭐야, 그래 성공? 살았어? 아주 우아하게 낙하산을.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진짜 연장통. 아, cell phone? 이게 뭐야? 전화? Come on. 친구? 뭐야? September 9월 9일 53분. 오!
Please continue your testimony.
넌 너무 잘생긴 죄를 지었어. 증거! Evidence. 아, 증거를 제출해야 되거든요. 닥터 분석. 아, 이거 한번 증거 제출해볼게요.
Take that! I see no reason to further prolong this trial.
왜 이런 걸 내냐고 뭐라 하네요. 감옥 가라니. 네, 이거 한번 제출해볼게요.
Take that! How did you tie the knot from the outside of the bag? What? Well, I was in the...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죄가 없습니다.
Not guilty! 죄가 없어, 너는. 와, 반전인데? 뭐 돈을 안 훔쳤다고 얘긴 하지만 결국은 돈을 훔치러 가니 네가 진짜 범인이었어. 아, 지금 그러면 뭐 이거 내가 드릴로 한번 땅 파볼까요, 이제? 좋았어. 오, 들어다. 오, 좋았어, 좋았어. 잠깐, 이거 뭐죠? 조종하는 것 같은데? 뭐요? 우와, 대박, 대박. 뭐야? 아, 지금 지구의 핵까지 저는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파버려. 그거 좋았어. 들어가, 들어가. 떨어졌다.
Well,
뭐야? 도망가! 저거 뭐야? 뭐야, 어디. 아, 이게 피하는 게 나와요, 여러분. 지금. 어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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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위! 제발, 제발! 밑에, 밑에! 피했어! 아! 안 돼! 제발, 안 돼! 뭐야? 뭐야, 위? Wow! Nice! 와, 엄청난 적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내가 너를 이겼다. Get ready? Get ready? 제발! Wow! 매트릭스야! 우후! 너무 좋아. 말이야, 너무 좋아. 뭐야, 성공?
이게 진정한 멋있는 엔딩이지. 아, 네! 지금 이렇게 잘생긴 죄로 잡혀온 말이야 감옥 탈출기를 해봤는데 어우, 되게 다양한 엔딩이 있고 있어가지고 재밌네요. 제가 이 게임 링크는 밑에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실 분은 해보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